예민해서.
여러분, 자, 요렇게 이거 물이에요. 그냥 진짜 제가 마셔도 되는 물인데 한 포라고 써있는 정량 눈금에다가 딱 넣으시고 요렇게 해서 섞으신 다음에 한 일 분, 이 분, 삼 분? 그 정도 두면 살짝 되직하게 제형이 바뀌고. 아까 보세요. 얘가 두피에도 닿을 수 있기 때문에 성분을 더 따지신 거거든요.
자,
물염색이면 막 흐르는 거 아닌가? 막 이러면서 봤거든요. 근데 여러분 요래요. 살짝 되직해서 두피부터 해서 이제 뿌리의 남부분까지 이렇게 딱 하시는 건데 어때요?
여러분 전체 다 끝낼 것 같습니다.
우리 보통은 염색제 상식이 뭐예요? 일제이제 섞는 거예요. 그죠? 안 할 수 없어서 하는데 성분 정도는 덜 나쁘면 한다. 컬러 파우더 자체의 자연 추출물이 사십삼 퍼센트가 넘고요. 그럼 섞는 거 뭐예요? 그 액체는? 백 퍼센트 물입니다. 최대한 염색을 늦춘다, 미룬다 하시는 분들 걱정 덜 하셔도 되고요.
너무나 많은 염색제가 나왔었잖아요. 다 잘 된다 그래. 다 해봤는데 역시 염색은 염색제로 하고 특히 물염색 이거는 그 어떤 불편함, 감수해야 되는 내용이 없어요.
예. 맞아.
거의. 저는 두피가 너무 민감해서 정말 염색제를 만족하고 쓴 게 없어요.
어.
이건 구원템이에요, 저한테. 예전에는 염색을 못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왜 우리 방송할 때 끝인사는 고맙습니다 하잖아요. 여기가 보이잖아요.
어머 어머 거기.
마스카라 있죠. 그거 막 바르고 이 속은 염색을 못하니까
칠하셨어요? 어.
끼도 힘을.
항상 이렇게 짧은 머리 했단 말이에요. 아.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게 염색의 결과잖아요.
그렇죠.
흰머리가 염색이 돼야 되잖아요.
힘, 그쵸?
가려줘야
예.
성분이고 뭐고
되잖아요.
어, 주문 너무.
둘째치고 이 부분, 이 속에를 구십 일 동안 염색을 안 했어요.
아니, 오해를 정말 많이 하신대요.
너무 안
어, 여러분 지금
궁금해하시고.
믿으셔가지고.
사천오백 세트
원래 머리카락 건강하다, 흰머리 없다.
상상도 못하죠.
없다.
그런데 이거 홍보하려고 나와서 저렇게 자기가 쓰는 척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왜냐면 봤을 때 염색한 머리라고 믿어지지가 않고 너무 머릿결이 건강하니까.
맞죠?
제 원래 머리 상태, 이거 감추느라고 저 굉장히
여러분.
어,
고생했거든요.
오, 이 부분도
여기만
필수죠.
예민하고.
염색을 안 하고 제가 지금 한 두 달 이상, 자, 이렇게 나왔을 때 제 나이와 이렇게 했을 때 제 나이와 이거는 무슨 문제냐면은 젊어 보이려고 애를 쓰는 게 아니라 더
어, 어, 몰랐어요, 진짜. 다르구나, 진짜, 확실히.
네.
들어 보이지 않기 위해서 부지런 떠는 역할. 그게 저는 염색이라고 생각이 되고 이 염색이 너무 쉬워요.
맞네요. 예.
두피에다 직접 짜서 막 문지르고 이런 데 묻힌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삼십 분 있다 헹구시면 돼요.
문지르세요. 나중에 닦아내세요. 예. 그렇죠.
제가 뒤에를 얼마나 잘했는지 보세요. 보세요.
저희 오랜만에 오긴 했네요.
그러면 뒤에 여기 어떻게 할게요?
아니, 어머, 짜서.
아무렇게나 짜서, 그리고 장갑 낀 손에 짜서 그냥 이렇게 발랐어요.
예.
여기 다 묻혀가면 이 속은 그냥 대충 짜요.
어머. 여러분.
간격을 두고 이렇게 이렇게 샴푸하면 여기는 싹 다 지워지고 머리카락에는 마법처럼 정말 매직처럼.
여러분 지금 오백 분까지 올라가십니다.
봉숭아 물들듯이 머리카락 흰머리에.
너무 두피 때문에 고생을 해서 소문을 듣고 사실은 이희미용실에 무슨 손님이 오면은 차를 대접하고 그 차 물에다 해주는 게 있대.
아. 저도 이거 소문 들었잖아요.
유명했잖아요, 그거. 예민하신 분들.
가격이 엄청 고가인데 그게 너무 괜찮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그게 어떤가 하고 가본 거예요.
네. 여러분 꽉 채웠습니다.
손상 후 여러분 보호 및 개선, 염모력이랑 균일도, 집에서 잘 되는지 얼룩 안 지는지 이거 너무 중요하고 삼백 회 샴푸 세정 후에도 색상이 지속되기 때문에
특히
네.
다음 흰머리 올라올 때 그때 하시면 되겠고.
진짜일까? 저 말이 사실일까?
예. 어.
저도 홈쇼핑 볼 때 제품에 대해 설명을 듣는 게 아니라 표정을 봐요.
제일 궁금해. 맞아요.
제가 나이 오십오 세예요. 이제 오십육 세 될 거란 말이에요, 곧.
아.
삼, 사십 년을 염색을 더 해야 돼. 삼십 대 염색 시작하면요, 칠십
너무 많이 해야 돼.
맞아요.
년 이상을 염색을 해야지 돼요. 성분 첫째 굉장히 중요한데 염색 너무 잘 되고요.
맞습니다. 예.
눈 감고 해도 돼.
그냥 혼자서도 너무 쉽게.
그냥 머리 감듯이 하면 돼, 염색을.
자, 지금 이
맞아요.
그죠? 예.
상태에 저 거울 안 보고 한 거예요. 자, 가르마에다가,
칠하나오구님, 우리 선생님 색깔이 미디움 브라운이에요, 지금.
자,
요렇게.
가르마에다가 여기, 여기, 이거 쭈르륵 안 흐르죠?
여러분 이게
아.
장갑 끼세요. 왜냐면 손톱에는 물이 들어요.
자, 지금 나갔습니다.
이게 이렇게 묻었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묻었어.
어, 묻었어. 어떻게 할 거야?
어떡해. 빨리
어떻게 할 거야?
그럼 어, 이거 어떡하지?
줘야 될 텐데.
와.
죠
신경 쓰지 마세요. 물티슈로만 닦아볼게요. 일단 정말 피부에 묻은 게 없이 싹 닦이는지를 보시라는 거예요.
아. 어, 어, 어.
여기 가르마가, 가르마가 정말로 하얗게 나오나 보세요.
염색될까 봐. 네, 착색될까 봐. 그 귀 뒤에 있는.
머리카락 염색이 아니라 두피 염색될까 봐.
보이세요?
어머, 여러분.
보이세요? 여기 지금 흰머리 있죠? 그럼 여기다가 빗으로 바르느라고 애쓰지 마시고 가르마를 타면서 쭉 짜세요.
예. 맞아요.
그냥 샴푸하듯이.
그리고 문질 문질 문질.
문지르세요.
이 그 피부에 착색되지 않는다는 점이 대부분 다 지워지고요.
아, 예. 너무 많은 염색제들이 나오다 보니까 뭘 해야 될까? 그중에 내가 좀 선별을 해야 되겠구나. 그래서 물염색을 쓴 사람이 돈 내고 또 구매를 하느냐. 음. 다른 것도 옆에 많은데 재구매를 하느냐. 이게 진짜 그 상품의 어떤 뿌리 깊은 고객을 만드는 결과치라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재구매 고객 수가 칠만 분입니다.